아이콘 드로그바는 못참치 일 카 천백억 구매. 일 카와 삼 카가 칠백억 이상 차이 날 때 하면 좋습니다. 자, 두가자. 이 카랑 차이가 없어서 이 카로 구매했습니다. 지금 접속 보상으로 백구가 개싸서 강화하기 좋습니다. 백칠십사 점 오억 백구십칠억에 구매. 삼 카까지 총 백칠 점 오억이 듭니다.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붙냐? 그래도 이 카는 기가 막히게 잘 붙여주네. 피방 스쿠탑 클시 원트 사백오십억 이득 오트까지 이득이요. 개꿀시치.